너무 더워. 너무 더워. <clears throat> 아, 밥 먹으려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없어 하나도 못 찍었어. 너무 더운데? 너무 더워. 이게 오늘 제 사이트입니다. 너무 좋잖아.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이것도 있다. 휴지 여기가 여기 샤워실. Good. 냉장고도 있고 저거 TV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태블릿이. 그리고 화장실. 화장실. 깔끔스. 야야. 개더워. 너무 더워. 너무 이쁜데 너무 더워. 아무것도 할 수가. 여기 글램핑장이고 이렇게 미니 수영장이 있는데 애기들만 쓸 수 있나 봐요. 일로 가면 1분 거리 계곡이 있다 그래서 구경 가는 중. 아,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틀고 온몸에 땀이 마를 때까지 잠깐 기다렸어. 오, 계곡. 근데 어떻게, 다 여기서 놀고 계신 거야. 왠지 캠핑장이 너무 조용하더라. 다 여기서. 어떻게 저기까지 들어가셨지? 헉, 생각보다 되게 깊다. 헉, 우와. 엄청 시원해 보이네. A타입이야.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다 시냇물? 시냇물이 흘러. 그냥 담가봐야지. 아, 차가워. 와, 좋다. 제 발에 물음표 좀 보세요. 시원하다. 에어컨 사랑해. 어묵탕을 만듭시다. 육수. 너무 적으니까 물 좀 넣고. 끓여. 좋아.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so cute. 이건 좀 잘 잘랐거든요. 이렇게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한 무. 얘 4명. 청양고추 하나 그냥 대충 쪼개가지고.
어? 너무 잘 되잖아. 너도 귀여운 꽃으로 가자. 아, so cute. 비행기가, 아, 전투기가 지나가는 거구나. 전투기 소리가 오져요. 지금 왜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다급하고 진짜 왜인지 하나도 모르겠네. 오뎅탕. 만든 지 5분밖에 안 됐지만 간 좀 볼게. 오, 개매워. 대박. 싱거워. 방금 오뎅탕을 끓였거든요. 너무 더워. 원래 야외에서 어떻게든 야외에서 먹으려고 좀 내가 진정이 되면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이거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, 나의 착각이었다. 더워 뒤지겠어. 가을에 꼭 다시 와야겠다. 이 완벽한 한상 김치전부터 먹겠습니다. 여기 술, 콤부차에 술을 타먹으면 다음날 숙취가 하나도 없다 그래가지고 잔뜩 챙겨왔어. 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. 사람들이 지나가서 다 쳐다봐. <laughs> 한 번씩 아이 컨택하고 지나가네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좀 한입 크기로 부치려고. 좀 후라이팬이 개꾸진데 괜찮을지 모르겠네. 왜 내 앞에서 저러는 걸까? 짠! 얼음. 컵도 일부러 잘 안 녹는 컵 집에서 가져왔어. 뭐 대충 하면 되지 않을까? 지금 비율 따위 잘 모르거든요. 카다멈 이거 진짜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이게 맛있다. 너무 행복이잖아. 이제 그 사람들 갔어. 예. 짜잔. 요거는 흩어진 김치전. 너무 귀엽지 않아? 두 번째 판. 그리고 오뎅탕도 가져왔어. 불은 오뎅을 좋아해서 아까부터 끓였던 건데 엄청 불어 보이죠? 너무 맛있겠다. 맛있다. 지금 벌써 이만큼이나, 우선 이만큼 따르긴 했는데 이만큼이나 먹었어. 왠지 갑자기 살짝 핑 하더라. 리치 로즈 준 콤부차. 이 콤부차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왜 이제 먹었지? 얼음은 많을수록 맛있어. 알겠죠?
이 맛은 안 어울리는 걸로.
그런 곳이 딱 나오면 좋겠다. 다 왔나 보다. 사장님의 강아지 개. 저기다. 오! 이 둘레길이 또 엄청 좋아요. 아, 여기요? 이렇게? 아.
근데 머리 너무 웃기지 않아 이거? 뭐야 이게.
2층 데크에는 저밖에 없어요.
3차 모노마트 매운 양념 닭꼬치. 조금 저렴한 버전? 뭔가 이거 데리야끼만 먹어봤는데 데리야끼 맛은 추억의 맛이어서 매운맛으로 이번에 사와봤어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이 눌러붙음.
아유, 물 섞으면 다 되는 거지 뭐.
이거 완전 맥주랑 먹어. <laughs> 포토타임. 뭔가 다 낮잠 자는 <laughs> 느낌? 엄청 조용해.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분명 여기 다 사람이 있거든요. 시냇물 소리 들으세요. 쫄쫄쫄쫄쫄쫄쫄. 내일 아침에 저 풀장에 발이라도 담가야겠어. 나도 놀고 싶어. 하지만 누가 있으면 못 들어가겠어. 이게 <laughs> 게이밍이 뜨지. <laughs> 친구들이 하고 가든다고 위로해줬어요. 이렇게 15,000원. 근데 방금 침대에서 잠들 뻔해가지고 안 했었으면 그냥 잤을 텐데 추가를 이미 해버려가지고 어떻게든 눈을 떠가지고 잘 탄다. 한 두어 개 더해서 더 크게 만들었거든요. <laughs> 너무 잘 타네. 이거 저번에 크리스마스 때 먹으려고 사놨다가 깜빡하고 안 가져가서. 이런 마시멜로우는 설탕 덩어리니까 이렇게 익혀 먹어야지. 지글지글 지글지글 <laughs> 지글지글 지글지글. 지금 너무 뜨거워서 다가가지 못하겠어. 괜히 위로 올려가지고 지금 살짝 이마가 땀나거든요. 이건 소영이가 예전에 생일 선물로 사준. 그래, 이제 마시멜로 찍을 수 있겠다. 마시멜로 <laughs> 보세요. 마시멜로 보세요. 여기 닦았어요?
맛없는데? 뭐 구워 먹으면 뭐 겉에 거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바삭하게 뭐 어쩌고 맛있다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 마시멜로 굽고 싶은데 제가 보이나요? 그래서 이 조명을 이렇게 위로 다는구나. 오, 머리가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까보단 낫네. 도전. 한 번만 더 용기를 내볼게요. 여기 어때, 여기? 여기만. 이거 먹어도 되나? 맛없는데? 저 너무 더워서 못하겠어요. 그냥 다 때려박아 놓고 들어갈래. 어묵 김치 우동. Yes. 불 켤까 뭔가 너무 감성 있지 않나? 지금 절대 방 안에 벌레 못 들어가게. 방에는 불 다 꺼놓고 여기도 좀 불 꺼놓고 여기만 켰어. 여기만 켜도 충분히 밝아가지고. 아침 라면은 밥만 넣고 밥이랑 먹을 거야. 암막이 엄청 잘 돼서 해가 뜬지도 몰랐어. 맛있겠다. 어제 배불러가지고 못 만든 완전 그럴싸한데? 미친. 대박. 이제 체크아웃을 했고 안나 언니 만나러 갈 거야. 이거 카라멜 팝콘 먹으면서 가고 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. 꼭 해드세요, 여러분. 엄청 간단하거든요.
언니를 데리러 왔는데 너무 집 앞에 왔나? 여기 서 있어도 되나?
멋져. 멋진 차야. 차 좋아해.
나 <laughs> 언니랑 매운 등갈비 먹으러 왔어.
건지는 건 하나야.
당면 넣고 콩나물 건지라고 던져고 맛있겠다.
왜 엄마 안 왔니? 엄마 계속.
추천. 아야, I'm sorry. 이렇게 맛있겠다.
완전 고양이 세상.
그치? 심지어 귀엽지, 고양이. 고양이 우산 귀엽죠?
실사야, 심지어.
안도타다오 청춘. 날씨가 딱이다. 해도 없고 바람 불고.
또 안 들려.
여기 뭐가 있는 거 아닐까? 아까 어떤 아저씨가 이러고 한 5분 있다 갔거든?
약간 바닷소리처럼 뭐 파도가 들려.
헉! 언니 왜 이런지 알겠다.
왜?
시원해.
야, 그럴 거면 이러고 있지.
<laughs> 너무 시원하지 않아?
아, 근데 좀 수상하게 이러고 있어.
비가 엄청 많이 와요. 앞에 산이 하나도 안 보이네? 헉! 안개 낀 거 너무 이쁘다 여기.
뭔가 필터통 느낌이고.